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도 날마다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구하니 음, 넘는 복락을 나 얻도록. 우와, 흐흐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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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를 주옵소서. <clears throat> 엄청 여기 엄청 계단이네. 올라올
월악산, 월악산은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한 사 킬로미터인데.
미치겠네. <laughs>
아까 보니까 끝내고 그래. 올라갈 때는 내려갈 때 그래서. 저 밑에 가서 계곡에 가서 좀
흐흐. 오, 길이 참 좋습니다. 오, 예.
아까 그 장군봉하고 그 형님 그 바로 밑일 것 같은데?
응?
장군봉하고 그 하는 사거리 좀 올라온 데 있잖아.
응.
그게, 그게 바로 밑일 것 같아.
응.
그 계곡에.
어, 여기 길 너무 멋있다.
멋있어?
응. 예술인데, 여기 길. 어휴, 씨. 이 길만 맨날 다니면은 도인 될 것 같은데.
아, 이거 지금 찍는 거지?
<laughs> 어, 너무 멋있잖아, 길이?
응?
야, 예술이다, 이 길은 진짜.
도사, 도사가 뭔지 <laughs> 길도자에 죽을 사자를 써서 길 가다 죽은 사람이 도사래.
<laughs> 왜 그러시오? <laughs> 길 선생입니다, 길 선생. 야, 이게 멋있네. 야, 참. 가을에 오면은 환상적이겠다. 아,
저는 근데 뭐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나름대로
음.
난 저도 겨울이 좋죠.
겨울 아이도 아니면서 왜 겨울이 좋아 그래?
아, 난 여름 땀나. 겨울은 눈이 많이 와도 막 파도 땀이 나도 땀 그렇게 많이 안 나잖아.
그러지, 그러고. 응. 그래도 편안하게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여름이 좋잖아.
난 여름이 싫어. 너무 더워가지고.
그래, 더운, 더위 타는 사람은 좀 그렇더라.
기간 아까 여기로 가 장군봉 간데 아니? 요 밑에가?
그런 것 같다. 저, 저쪽 옆으로.
응.
광덕사 옆으로.
응.
음, 그러네. 여기서 갈림길이네.
그치? 아까 보니까 아까 모양 쌌어.
음.
응.
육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. 현재 이 시간 십육 오 분 거리며 시속 사 킬로미터, 평균 속도 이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삼 킬로미터에 한 시간씩 걸은 거야.
응.
아니, 여기 좀 다시 쉬었다 갈까? 좀 더 내려가?
뭐 될까?
응?
응. 광덕사에 들렸다가 봐?
응? 광덕사 들다가.
응.
아닌데, 아직, 씻고. 아니, 그러니까 여기서 좀 씻고, 저 광덕사 들려서, 응, 일 분 쉬었다 제일 좋으니까.
어. 그래, 그래.
일로 와.
좋네.
아, 너무 좀 이상하다.